형가치가 너무 빨라.
천천히 와. 그러다가 넘어져.
아!
봐봐, 넘어진다고 했잖아. 많이 다쳤어? 많이 아파? 업어줄까? 아빠, 엄마 그건 아니잖아요. 우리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나를 막으려면 쏴라!
형! 왜 그래? 왜 그랬어?
너도 죽고 싶어? 넌 아직 어려.
형을 없애버릴거야!
드디어 복수할 시간이다. 거기 있는 거 다 알고 왔다. 나와라. 네가 어떻게 부모를 죽여? 널 죽이겠다.
네 실력으로 나를? 우습네. 많이 컸네, 네가 나를. 미안하다, 정말 미안하다. 이걸로 됐다. 너만 무사하면.
결국 형을 보냈구나. 넌 속고 있어. 형은 널 지킨 거야. 부모가 나라를 엎을 생각이었고 형은 나라와 거래를 했지. 조건은 너를 살리는 거였어. 형을 너무 미워하지 마라.
말도 안 돼.